안녕? 귀엽다.
그러게.
내가 혹시나 만져, 이거 너가 비비는구나.
상간에 전방 10m에 있대. 맛있겠다. 헉, 들깨 냄새. 맛있습니까?
얘는 개량이까지는 아니고. 이거 뭔
귀엽다. 엥. 웃기다. 도착. 이쁘다, 딸기가. 예. 쫑쫑. 야하. 응?
왕딸기.
오. 근데 딸기가 반질반질해.
두. 짠.
봐봐. 여기 것 같아. 이렇게 따라했나? 히히히. 야하. 이거 왕딸기. <gasps> 나 진짜 큰 거 발견했어. 얘다.
못난이 딸기를 딴다.
<laughs> 근데 크잖아. 야하.
왕딸기 맞지?
아, 이건 넓적한 거지 왕딸기 아니고.
왕딸기.
가로. 33.
야. Yes!
아이씨.
이거 한두 판
이거 엄청 크다. 진짜 이만한가? 왜 자꾸 저렇게. 둘.
개념 아닌데.
코가 빨개. 이렇게 쓰면 해줘.
자고 있잖아. 저기 자고 있잖아, 나무 사이에.
귀여워.
여보 어디 있는지 몰라.
안녕. <laughs> 진짜 귀엽지 않아? 눈이 또랑또랑해.
그러니까.
안녕? 응? 나온다. 루카, 루카. 검정색도 매력 있는데? 또리.
얘 입 봐봐.
또리 hi. 파리, 파리.
그치?
어이, 귀엽다잉?
뽀뽀해주는데?
손이 더러운가 봐.
나 아까 손 씻었는데?
아, 못하겠어. 와, 뷔페다. 뷔페다. 와. 어떻게 잡았지? 진짜 엄청 크지 않아?
제 뒤에 붙어.
재워, 업혔다.
알파상어는 공짜로 다니는.
<laughs>
저도 올라가야지. 보잖아.
너무 무서워. 징그러. 뭘 또 찾아.
얘 닮았어.
아씨.
그치?
대박. 나 다가온다.
그치? 오오오.
응?
레몬 남자 똑같아.
잘해야지. 어, 징그러.
이거 봐, 먹으려 하잖아. 이거 밖에 더 이쁜데?
내게 더 이쁘지. 너무 이쁘지.
내 건 빛나는데 소리 건 안 빛나잖아.
짠짠짠짠. 안녕. 오호.
너 참기름 아니야.
베니, 베니. 누가? 그래.
얘는 가자미? 이면수? 거들? <gasps>
먹어도 되니?
맛있게 먹어. 맛있다. 오, 또 갈게. 일로 와봐.